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자, 이 Battlecat Quest 스테이지 50을 왔습니다. 이거 예전에 이거 하다가 자, 한번 실패를 했어요. 실패해서 다시 처음부터 하는 거예요. 처음부터. 자, 다시 왔습니다. 자, 넘기고. 이거 좀 어렵더라고요. 자, 여기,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고. 자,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좀 어려운데, 지금 얘 왕을 밀어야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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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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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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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자, 야, 이거 굉장히, 야, 이거 굉장히 좀 쉬운데? 자, 왕을 되게 수월하게, 야, 야, 판다 나가고, 야, 판다. 오, 일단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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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좋아요. 자, 근데 왕을 이렇게 되게 수월하게, 야, 잠깐, 자, 일단 좀, 자, 좀 차분하게 하면 될 거예요. 얘 판다부터, 자, 판다부터, 야, 판다 나가, 판다 나가, 판다 나가, 자, 판다, 판다 나가고, 판다. 이거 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판다 나가고, 판다. 이거. 판다. 판다. 야, 판다 나가. 아, 좋아요. 자, 판다 내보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일단 좀 숨을 좀 고르겠습니다. 자, 숨을 고르면서. 자, 숨을 고르면서. 자, 자, 거북이, 거북이, 거북이. 아, 자, 거북이 나가. 자, 거북이 나가. 자, 내가 좋은데 보내줄게, 거북이. 자, 거북이 좋은데 보내줄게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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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, 가리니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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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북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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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, 자, 야, 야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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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야, 다시. 자, 아, 이구아나부터 보낼까? 아, 야, 자, 거북이. 자, 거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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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가. 야, 이거 어려운데? 자, 천천히, 자, 천천히, 자, 거북이. 자, 거북이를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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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, 야, 야, 내가 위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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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위험하다. 얘도 어떻게 좀 이렇게 유인해가지고 구멍에 빠뜨게 할 수 없나? 나 쫓아오다가 자, 좀 돌게요. 자, 돌다가 여기서 땅, 아, 에, 아, 아, 다 나갔는데. 자, 이거 둘이 너무 강한데?
이거를 자, 어떻게 방법이 없나? 둘을 같이 이구아나부터? 거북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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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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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 자, 아, 잠깐, 나갔죠, 지금? 자, 나갔어요? 자, 나갔어요, 지금? 자, 하나하나, 얘만. 자, 얘만 하면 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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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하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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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하게. 야, 안 돼. 야, 다시, 다시. 자, 침착하게, 침착하게. 자, 가자. 자, 가자. 자, 내가 좋은 데 보내줄게. 좋은 데. 어휴, 밀리네? 자, 밀리는데? 자, 좋은 데 보내줄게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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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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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제발, 가자, 가자, 가자. 다시 가. 와. 자, 가자, 가자. 제발. 야, 이제 빨리 끝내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와. 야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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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야, 이거 손가락 쥐나겠다, 이거. 야, 이거 조그만 게 왜 이렇게 강해? 자, 다시, 자, 가자. 자, 좋은 데 보내줄게. 자, 가자. 가자, 좋아. 자, 자, 글로 가면 돼. 자, 글로, 그래, 좋아. 자, 자, 가자. 자, 그래, 그래. 자, 안녕. 빠이빠이. 와. 아, 큰일 났습니다. 그러면은, 자, 그러면 이제 끝났죠? 이게 계속 있긴 있네? 그러면은 자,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은, 아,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3장을 받을 수 있어요. 아, 기분 좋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